저 실제로 단타할 때 많이 쓰는 거거든요. 횡보 라인 혹은 수렴 라인에서 굉장히 잘 써먹는 타점입니다. W 타점이라는 겁니다. 직관적이면서 신뢰도가 높은 타점입니다. 여기서 쳐서 이만큼 먹는 겁니다. 이런 데서 쳐서 이만큼 먹는 거예요. 여기까지 먹는 사람도 있겠죠. 그리고 또 여기서 쳐서 먹고 있는 타점이에요. 여기 보시면 왼쪽 맨 위에서 두 번째 추세줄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떨어지기 시작한 첫 번째 음봉 몸통에다가 씁니다. 반등하고 다시 꺾이면 뾰족하게 꼬깔콘이 하나 생기죠. 여기 몸통에다가 크로스 시켜서 이렇게 연장해 줍니다. 두 번째 선은요, 여기보다 더 낮은 직전 저점을 찾습니다. 여기다가 점을 하나 그어서 똑같은 곳에다가 크로스 시켜줍니다. 선이 두 개가 생기죠. 타점은 첫 번째 근선을 돌파할 때가 타점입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추천드리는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생긴 저점이, 만약에 저점을 더 내리게 되면 타점은 동일합니다. 근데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꼭지점 하단에다가 손절을 잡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뒤에가 더 낮으면 손절 라인이 조금 더 늘어지겠죠. 대신에 룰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짝꿍댕이죠. 뒷궁댕이, 오른쪽 궁뎅이가 더 낮은데 뚫은 애들이 더 많이 가요. 그래서 손절 라인을 여기다 잡아도 돼요. 대신에 익절 라인을 얘는 조금 더 길게 가져가십시오. 전고 같은 데서 반익 때리거나 추세 라인 같은 데서 반익 때리고 두 번째 익절을 얘를 조금 더 많이 가져가는. 그렇지. 상다가 걸려있기도 해요. 얘는 그럼 어디다 써요, 쌤? 얘는 뚫어 올리면 반익을 홀딩합니다. 얘가 다시 뚫어 내릴 때까지. 바로 뚫어 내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팔아버려요. 익절이잖아. 근데 이렇게 가면 조금씩 조금씩 팔면서 갈 수 있겠죠. 모든 타점에서 다 좋은 타점입니다. 분석을 다 하고 나서 실질적으로 타점을 잡을 때 써보시면 좋겠습니다.